안녕하세요. 세롬다육입니다. 제가 한동안 일이 있어서 판매 영상을 못 올렸는데 오늘부터 판매 영상 올려드려 볼게요. 일 번 아이는 마리아 쌩얼이고요. 크기는 육 센티미터 정도, 육 센티미터 조금 넘게 나오는데 육 점 오, 육 센티미터라고 할게요. 어, 작지만 뿌리 튼실하고 금 예쁘게 잘 나오는 아이랍니다. 일 번 마리아 쌩얼 이만 원이고요. 이 번 아이 마리아 쌩얼이고요. 이 아이도 금은 확실히 예쁘게 들은 아이네요. 어, 크기가 육 점 오 정도 이 아이도 되는 아이고요. 음, 작지만 이 아이도 뿌리가 튼실하게 예쁘게 잡힌 아이고요. 지금 한참 성장 중이에요. 이 번 아이 판매가는 이만 원이랍니다. 삼 번 아이 마리아 쌩얼이고요. 이 아이 아주 작은 아이랍니다. 음, 수형은 아주 반듯하게 예쁘게 성장하는 아이이고요. 이 아이 크기는 음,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이고요. 음, 속 입장에서도 금발현 잘 나오고 있고요. 입장이 반듯반듯하게 예쁘게 자리 잡는 아이네요. 삼 번 아이 마리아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사 번 아이 마리아 쌩얼이고요. 이 아이도 금 발현되는 것 좀 보세요. 아주 예쁘고 이제 한참 활착해서 자라는 아이. 음, 사이즈는, 음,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이고요. 어, 작아도 금은 아주 또렷하게 예쁘게 잘 나오는 아이예요. 사 번 아이 마리아 쌩얼 이만 원입니다. 오 번 아이, 이 아이도 마리아 쌩얼이에요. 오늘은 마리아 쌩얼이 어, 한 열 아이 돼요. 어, 사이즈는 이 아이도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. 어, 금 발현되는 거 보셔요. 층수도 보시고 작지만 예쁘게 아주 예뻐요. 짱짱하고요. 뿌리. 오 번 마리아 쌩얼 이만 원입니다. 육 번 아이는 아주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네요. 아주 예뻐요. 손톱 끝에 아주 핑크색으로 싹 둘러서 물이 드는 아이네요. 이 아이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. 어, 작아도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. 육 번 아이 마리아 쌩얼 이만 원입니다. 칠 번 아이는 잎장이 조금 더 많은 아이네요. 음, 이 아이들은 다 자구에서 지금 번식을 해서 이렇게 크는 아이예요. 어, 뿌리도 아주 짱짱해요. 음, 아주 통통하고 반질반질하게 잘 크는 아이네요. 칠 번 마리아 쌩얼 이만 원입니다. 팔 번 아이도 마리아 쌩얼이고요. 어, 이 아이, 이 아이 예쁘지 않나요? 음, 금은 아주 잘 나오고 있어요. 크기는, 크기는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. 저 밑한 입장으로 하면은 더 크네요. 잎장수도 이렇게 많은 아이예요. 이 아이 데려다가 예쁘게 한번 키워보세요. 팔 번 아이 이만 원입니다. 음, 오 번 아이, 오늘은 크기가 다 고만고만한 아이네요. 이 아이도 금은 아주 예쁘게 자라는 아이고요. 음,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랍니다. 어쩌면 이렇게 작아도 아주 반듯하게 삐뚤음 없이 잘 크는 아이고요. 이 아이, 음, 구 번 아이랍니다. 이만 원입니다. 십 번 마리아 쌩얼이에요. 음, 이 아이 새엽처럼 예쁘게 자라네요. 크기는 육 점 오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. 음, 어, 수형은 반듯해요. 이 아이 데리다가 예쁘게 키워보셔요. 이 아이가 오늘의 마지막 스타입니다.
아이고, 뿌리도 아주 짱짱해요. 금 발현도 가해로 자 복륜식으로 나오고 있어요. 마리아 생얼 마지막 아이 이만 원입니다. 음, 다음에 또 예쁜 아이들 찾아서 올려보겠습니다. 건강 조심하시고요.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